세계 최고의 팀으로 불리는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가 왜 세계 최고의 클럽으로 추앙받고 존경받으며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팀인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가 전해졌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지난 사 일 열린 라리가 삼십사 라운드 카디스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우승을 조기 확정했습니다. 당초 라리가를 운영하는 스페인 축구연맹은 십일 일 그라나다의 누에보 로스 카르메네스 경기장에서 열리는 레알 마드리드와 그라나다의 삼십오 라운드 경기에서 트로피 전달식을 가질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를 레알 마드리드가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레알 마드리드가 상대팀을 배려하고 존중하기 때문이었는데요. 현재 리그 십구 위인 상대팀 그라나다는 네 경기를 남겨놓은 가운데 잔류 마지노선인 십칠 위 마요르카와 격차가 승점 십일 점 차로 벌어져 있어 이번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 결과에 따라 이 부 리그 강등이 확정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정팀인 레알 마드리드가 떠들썩하게 트로피를 받는 건 위기에 몰린 상대 구단을 배려하는 행동이 아니라는 것이 레알 마드리드의 입장인데요. 대신 레알 마드리드는 훈련장에서 열리는 비공개 행사에서 우승 트로피를 전달받을 것을 요청했습니다. 훈련장에서 별도의 세리머니 없이 트로피를 받기만 하고 화려한 우승 축하 행사는 다음 주중에 열리는 삼십육 라운드 알라베스와의 홈경기에서 진행하기로 한 것입니다. 또 알라베스전이 끝난 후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은 오픈탑 버스에 탑승해 마드리드 시청과 시벨레스 광장에서 팬들과 함께 우승을 자축할 계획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세계 최강의 팀이자 최고의 팀이지만 상대를 배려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상대가 약체라고 해서 절대 무시하지 않고 더욱 배려하고 존중을 갖추는 레알 마드리드인데요. 세계 최고의 팀 레알 마드리드, 이 수식어에는 그들의 전통과 역사, 업적 그리고 품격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